안녕하세요. 재미있는 IT 이야기입니다. 이번에 se3세대 후속작 아이폰 16e를 발표했는데요. 좀 보면서 좀 가성비가 있는 척만 했던 좀 아이폰 16e 느낌을 받아버렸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하나씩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아이폰 se 3세대는 64기가 현재 기준 59만원 정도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64기가 모델이 사라지고 128기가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무려 가격은 99만원입니다. 그리고 256기가는 114만원, 512기가는 144만원으로 좀 어느 부분에서 실속을 찾아봐야 되는지 가격부터 진입 장벽이 높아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se3세대의 거의 시그니처라고 볼 수 있는 이제 홈 버튼이 사라지고 이제 아이폰 14 일반 디자인으로 탄생되었습니다. se3세대 디자인이 그대로 유지했던 거를 기대하셨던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다이나믹 아일랜드 대신 이제 노치 디자인이 들어가고 7.5W QI 무선 충전은 가능하지만 맥세이프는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이제 다양하게 나오지 않고 화이트, 블랙 두 가지 색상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약간씩 빠진 기능 때문에 되려 맥세이프를 지원을 하고 다이나믹 아일랜드와 카메라 컨트롤 버튼이 탑재된 아이폰 16 일반 시리즈가 더 돋보이기도 합니다. 현재 쿠팡에서도 118만원 정도 해서 정가보다 저렴하게 구매도 가능하네요. 그래도 이번에 아이폰 16e에서 좀 가장 눈에 띄었던 변화는 아무래도 배터리인 것 같습니다. 동영상 재생 시 최대 26시간을 지원해 이제 아이폰 15, 아이폰 16은 최대 22시간보다 대략 20% 높은 상승폭을 보여주네요. 아이폰 16e는 평상시 최대 밝기는 800니트, 아이폰 16은 1000니트입니다. HDR 최대 밝기는 1200니트이며 아이폰 16 일반은 HDR 최대 밝기가 1600니트를 지원하는데요. 심지어 아이폰 16은 1니트 최소 단위 밝기 옵션과 밝은 대낮 야외에서도 최대 밝기가 2000니트까지 추가로 가능합니다. 살짝 급 차이가 나는 밝기이지만 그래도 이번에 화면 크기는 se3세대 5.4인치에서 6.1인치로 확장되었는데요. 이 정도 LCD가 아닌 OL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이제 SE 시리즈보다 향상된 화면을 제공하는 거는 좋더라고요. 다만 주사율은 역시나 60Hz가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뒷면에는 한 개의 렌즈에 단일 기본 카메라만 지원이 됩니다. 아이폰 16에 장착된 이제 4800만 화소의 센서에 2배 광학줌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렌즈가 하나이다 보니까 초광각 및 망원 렌즈가 없어 다양한 다각도의 촬영을 원하시는 사용자분들에게는 조금 제한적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칩셋은 아이폰 16과 동일한 A18 칩셋이 탑재되었습니다. 이제 5코어 GPU인 아이폰 16과 달리 아이폰 16e에는 GPU 코어 수가 4개로 제한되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그래픽 성능에서는 별다른 차이를 못 느낄 수도 있지만 이제 고사양 게임이나 폰으로 영상 편집을 하면은 좀 약간 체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폰 16e는 SE 3세대보다 좀 최신 기술과 향상된 기능을 탑재한 건 맞지만 예상보다 높은 가격과 일부 제한된 기능으로 가성비 측면은 다소 아쉽다는 생각입니다. 차라리 SE 3세대를 계승한 디자인이었다면 저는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SE 3세대의 매력 포인트를 그대로 가지 않고 아예 새롭게 풀 체인지 돼서 조금 썰다는 생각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아이폰 16e 구매를 고려하셨다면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의 사용 목적의 우선순위가 어떤 건지 충분히 고려하시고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어떨까 싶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IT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